잡아서 주면 잡을 때 이거 붙어주면 이렇게 돌파해. 앞에 다음 수비에 대한 상황을 우리가 볼 수 있게. 페이크가 있어도 여기가 밀집 지역인데 돌파하면 안 되겠죠. 볼 들고 지금 기름통 들고 불구덩이 들어가는 것밖에 안 돼요. 우리가 딱 봐서 잡는데 어디가 선수야? 한 일로 바로 돌파할 수 있게. 처음엔 모션 없어요. 왜냐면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해야 되니까. 나중에는 우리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어요. 수비가 여기 있는데 이쪽에 있으면 두 번, 세 번, 네 번 흔들어 놓고 내가 빈 찬스를 볼 수 있게. 근데 지금은 우리가 첫 번째로 좀 생각하고 운동하는 거는 비어있는 공간이 어딘지 짧게, 짧은 차공 시간 이용해서 이때 보는 거예요. 제자리 잡는 게 아니고 수비 끌어잡는 동안 짧은 차공 시간 이용해서 이렇게 모습
Shout out Skill Factory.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저 안 갔죠, 그죠? 확인을 해야 돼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고 그래요, 지금처럼. 오케이, 준비. 어디야? 그렇지, 잘라. 오케이, go, go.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준비 확인해. 확인하고. 백선수! 아, 맞다? Go. 각자 한 번씩 할게요. 저부터 한 번씩으로. 오케이, 오케이. 우리 돌파할 때 하나 팁을 드리면, 지금 아까 좋은 질문이 들어와가지고 볼을 잡는데 돌파를 하는데 지금 이게 어느 타이밍에 드리블을 쳐야 되는지 지금 헷갈린다고 이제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데 어떤 얘기냐면 볼이 달 때 이렇게 같이 쳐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하셨는데, 잘 보세요. 우리가 트래블링이라는 게 있죠. 농구에는 룰이, 그쵸? 중심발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 발을 딛고 드리블을 치면 볼이 땅에 닿기 직전까지 이 발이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사람인지. 볼이 닿기 전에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정확한 룰로 따지면 트래블링이죠. 불릴지 안 불릴지 모르겠어요. 심판의 기분에 따라서 바뀌는 게 대한민국 농구이기 때문에 심판이 설마 디스한 건 아니고 그냥 그게 아직 기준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더 정확한 룰을 설명드리면 자꾸 드리블이 스텝보다 조금 더 빨라야 돼요. 드리블 치고 스텝이 맞는 느낌. 드리블을 같이 쳐버리면 그 뒷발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드리블을 빨리 어깨를 빼서 드리블 빨리 치고 스텝이 따라갈 수 있게. 비었어! 그러면 가는 척하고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이쪽으로. 내가 돌파하고 싶은 반대쪽으로 모션을 할 거예요. 막 오이! 멋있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해도가 아주 좋아요. 두 번, 세 번 들었어. 지금 나이스. 그렇죠. 아, 지금 봐봐. 지금 수비는 여기 있는데 나는 여기서 페이크를 해. 이거는 아무도 못 속여요, 지금. 그쵸? 내가 아무리 얘네 잘 뚫어봤자 뒤가 수비 쪽으로 돌파를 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쵸? 그래서 내가 돌파하고 싶은 방향을 선택하는 게 가장 먼저예요. 가장 먼저. 그쵸? 선택들 잘 하시잖아요. 제가 동호회 딱 가면 이렇게들 많이 하십니다. 저도 동호회 농구 많이 하거든요. 딱 선택을 하시면 딱 잡는데 그냥 죽기 살기로 오른쪽만 가시더라고요. 딱 잡으면 딱 동호회 수비할 때. 근데 하루는 제가 막 좀 늦게 갔어요. 미리 거기서 농구하고 싶어가지고 예측을 했는데 딱 왼쪽으로 돌파를 하시더라고요. 왼손잡이였어. <laughs> 원래 제가 원래 늦게 가가지고 몸 푸는 걸 못 봤어. 저 사람이 오른손잡이인지 왼손잡이인지 몸 풀면서 슬쩍 보는데 하루는 잡자마자 왼쪽으로 팍 돌파를 하시더라고. 되게 당황했는데 이게 왼손잡이시더라고. 왼손잡이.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오른손이고 왼손이고 중요한 게 아니고 비어있는 공간이 어딘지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질문을 받아가지고 선수들한테도 질문을 받고 그래서 막 생각해봤어. 내가 선수 때 어떻게 했지? 그리고 막 미국 가서 트레이닝 연습하고 할 때 어떻게 했지? 생각해봤는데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왼발이 앞에 나와 있으면 어디로 돌파를 해야 되고 오른발이 어떻게 나와 있으면 어디로 돌파를 해야 되냐. 가장 많은 질문을 받거든요, 제가. 근데 상식적으로 이렇게 돌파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쵸? 근데 이거 제가 선수 생활을 하고 트레이닝을 하고 또 옛날 생각을 돌려봐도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의미가 없어. 왜냐면 얘보다 얘가 더 중요하거든요. 잡으면서 쭉! 그렇지. 바로 그렇지. 맞춰. 오케이. Good. Good. Nice. Good, good, good. 맞추고 맞춰서 그렇지, good. Nice. 자르고 오케이. 됐어, good, good. 그렇죠, good.
그렇지. 좋다. 좋아. 고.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그렇지! 오케이!